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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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 화이팅!
이재명과 함께하는 진짜 대한민국, 지금부터 스타트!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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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.
위기를 기회로 바꾸어봐요.
이재명 이재명 기호
정근에게 백만 개의 프라잘로 되돌려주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.
일 번 이재명,
이재명 일 번, 대통령 일 번, 이재명과 만들어봐요.
일 번 일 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경제를 살리고 민생 살피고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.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이재명 함께 이재명 함께 잘사니즘 만들어가요.
함께 함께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실적 성장 이뤄가며
이재명 이재명
경제 강국 만들면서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세계를 주도 세계를 주도 진짜 대한민국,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어가요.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지금은 이재명이죠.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이재명 일 번, 대통령 일 번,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.
일 번 일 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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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실적 성장 이뤄가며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경제 강국 만들면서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세계를 주도 세계를 주도 진짜 대한민국.
위대한 대한민국 만들어가요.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.
지금은 이재명이죠. 이재명 일 번, 대통령 일 번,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.
일 번 일 번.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.
이재명 일 번, 이재명 일 번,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.
일 번 일 번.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.
이재명, 이재명 일 번, 대통령 일 번.
일 번.
이재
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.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. 기호 일 번 이재명.
오, 기호 일 번 이재명. 희망의 대한민국 이재명. 회복성장 세계 주도 도약하는 나라. 기호 일 번 일 번 이재명. 위기를 기회로 이재명. 대한민국 희망 가득 내일로 세계를 주도할 대한민국 위해 이재명은 꼭 할 수 있어.
경제 강국 대한민국 이재명만 한 사람 없잖아. 함께 도전하는 거야. 세계를 주도할 우리 진짜 대한민국 일 번 이재명. 내란 정신 회복성장 진짜 대한민국 만들 미래를 함께 그려봐. 지금은 이재명, 지금은 이재명.
확실하게 내란 세력을 금지해 주시겠습니까?
대한민국, 민주주의와 민생경제 정치 외교 위대한 대한민국. 지금은 이재명, 지금은 이재명.
진짜
기호 일 번 이재명. 기호 일 번 이재명.
진짜 대한민국 만들어요. 일 번 일 번 이재명과 만들어요. 지금 이재명, 지금부터 세계를 주도해 갈 거야. 위대한 대한민국, 세계 주도 대한민국, 이재명 시대 대한민국 꼭 만들어갈 이재명, 일 번 이재명. 이재명. 회복과 성장, 위기 극복, 내란 종식 진짜 이뤄내요. 할 수 있어. 기호 일 번 이재명뿐이야. 회복과 성장, 위기 극복, 내란 종식 진짜로 해내요. 자신 있어. 새로운 나라, 진짜 대한민국, 위대한 대한민국, 세계 주도 대한민국, 이재명 시대 대한민국 꼭 만들어갈 이재명, 일 번 이재명. 일 번 일 번 기호 일 번 이재명. 일 번 일 번 기호 일 번 이재명. 위기를 기회로 민생회복, 경제성장 진짜 대한민국. 지금 이재명, 지금부터 세계를 주도해 갈 거야. 위대한 대한민국, 세계 주도 대한민국, 이재명 시대 대한민국 꼭 만들어갈 이재명, 일 번 이재명.